지금 영상인데?
아, 예. 아, 예.
마음을 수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예. 우리 그럼 사진을 자연스럽게.
예. 요거 끄고 한번 사진 찍을까요? 예, 알겠습니다.
와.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네, 영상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러네. 이게 괜찮다. 어. 지구가 실험실에. 음. 오. 음. 또. 음. 오, 네. 우리 학교랑 비슷하다.
네.
<laughs> 거기.
분위기가 좀 전반적으로
아, 그러네요. 여기 좀 뭔가 다르다.
공사를 해갖고
어, 네.
근데 이제 기사고 이 물은 계속 나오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던 좀 너무 스마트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네네. 어,
그래서 일단 꾸며는 나서 막 이런 데 가보면 이런 게 좀
음, 진짜 신기해.
클린벤치나 이런 건 기본적인 건 다 현미경도 그나마 한 10년 정도 된 거라서 그나마 좀 괜찮은, 네, 좀 괜찮은데 여기 보면 꿀도 있고
음, 잘 돼 있는데. 응. 어, 꿀꿀.
되어 있어요. 진짜 전기영동도 되고 PCR도 기기 이런 거는 이제 원심 분리기랑 이런 거는 이제 다.
자석. 어, 어. 기본적으로 R&E 할 수 있는 건 다 돼 있네요.
네. 예.
응. PCR.
근데 이런 주제가 너무 좀 쉽지 않으니까 그게 너무 좀.
네. 쌤도 있고.
또 이런 데서 발표하는 게 처음입니다. 그래서 많이 실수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아, 뭐 한과영 3학년이면서 이런 것도 못하냐, 네, 어떤 걸로 들어가면 낙하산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발표하고 준비해 봤으니까 네, 잘 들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이진규. 이진규예요, 이진규. 여기 한 번에 못 맞춰, 한 번에 맞출 수 있어, 속인데. 그래서 저는 이번 발표를 맡은 이진규라고 하고요. 이 되는가를 제일 먼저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했어. 이렇게 만들었대요. 이게 중요하지 않아. <laughs> 그냥 봐. 이거고 이거고 이걸 섞어서 오븐에 돌려서 72시간 동안 구웠더니 띵 하고 봤더니 완성이 됐다. 완성이 됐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완성이 됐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이게 선행연구에서 만든 거랑 똑같냐 아니냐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뭘 했을까요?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아까 은영쌤이 설명한 건데. X, X. XRD, XRD. 맞아요. X선 회절 맞아. X선 회절 맞아. X선 회절 분석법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XRD라고 그래요. 제가 그걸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밑에 있는 검정 색깔이 시뮬레이션 된 결과고 위에 게 저희가 찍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저희가 딱 겹쳐 볼게요. 딱 겹쳤더니 지금 이게 같아 보여요? 달라 보여요? 달라 보여요? 그럴 수 있지. 근데 같은 위치에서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죠. 크기는 다른데. 그죠? 이 뒤쪽은 좀 뭔가 복잡한 평면이기 때문에 많이 일치를 안 해도 되고 이 앞에 메인 피크만 확인을 해보면 많이 일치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합성이 됐다. 합성이 됐다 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껐더니 새로운 게 작용을 하네. 그럼 여긴 이 사이에 용매가 끼어 있을 수도 있겠다. 네, 어떤 구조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이런 끼어 있는 구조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NMR이라는 걸 찍어봤어요. 혹시 NMR 들어보자? 안 들어봤구나. 그럴 수 있지. 근데 이거 되게 비싼 장비예요. 1억 원 넘는. 그래서 그거를 찍었다. 근데 왜 찍었냐? 왜 찍었냐? 제가 아까 쓸 때 뭐 썼다 그랬죠? 여기 앞에서 어이구 뭐 썼다 그랬죠? 이거 썼다 그랬잖아요. 얘네가 얘 결합을 했냐 안 했냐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걸로. 그래서 알 수 있죠. 찍어봅시다. 찍어봤어요. 딱 찍어가지고 보니까 아, 얘네들 파수 차이가 185 파수 정도 되는구나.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110 이하, 140 이상, 154, 200 이상 이렇게 있거든요. 어디에 속해 있을까요?
자, 110 이상, 140 이상, 154, 그리고 200. 그러니까 110보다 작은 거고요. 얘는 154가 딱 맞는 거고 얘는 200보다 큰 거예요. 그러면 이제 140보다 다시 <laughs> 110보다 작은 놈, 140보다 큰 놈, 164인 놈, 200보다 큰 놈. 그치? 140보다 큰 놈. 얘는 딱 164니까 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140이다. 아, 그럼 얘는 이 bridging bidentate 형태로 결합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어떻게 생긴 놈이냐? 이 금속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ligand가 여기 다리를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어요. 아, 그렇구만. 이렇게 생긴 morph들을 저희가 좀 찾아봤어요. 꽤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걔네들이랑 좀 비슷하겠다. 그리고 걔네들 사이에서 레이어가, 아니 그 각층 사이에 용매가 끼어 있는 구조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알았고 제 마지막으로 한 게 이거를 이제 장비 안에 탁 집어넣고 뚜껑을 닫고 프로그램을 탁탁탁 눌러서 작동하면은 이 레이저빔 발사기가 0도에서 징 하면서 이렇게 쏴요. 그럼 이제 계속 쏘면은 이 쐈다가 반사, 쐈다가 반사, 쐈다가 반사 되겠죠. 여러 각도에서 반사가 다 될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이 검출기에서 다 받아들여가지고 그 XRD peak, 어떤 각도에서 이런 피크이 나왔다라는 거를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가 이제 딱 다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다 찍었다. 정리를 해야지 하면서 이제 그걸 상자에 담으려고 하는데 딱 들다가 떨어뜨렸어. 그래서 <laughs> 박살났어. 박살 났다기보다 이게 반으로 똑 하고 쪼개졌는데 얘가 아니 이게 운도 없는 게 하필 제일 비싼 XRD 팔레트를 부숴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300만 원짜리인가? 그래서 와, 이거 은영쌤한테 큰일 났다. 와, 야, 이거 최은영쌤한테 알면 이거 죽는다 야. 해가지고 제가 숨기려고 했는데 딱 나가다가 이제 저희 다른 연구하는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어? 잠깐만, 이 상태로 들어가면 제가 보겠지? 해서 제가 사실대로 말을 했어요. <laughs> 하니까 걔는 나도 이거 어떻게 할 줄 몰라. 은영쌤한테 연락해야 돼. 그래가지고 제가 은영쌤한테 연락을 해서 죄송합니다 하고 머리 엄청 사과하고 하니까 은영쌤이 괜찮다고 봐줬어요. 해피엔딩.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연구를 시작할 때 보통 선행 연구를 엄청 읽어. 그 다음에 대충 이거 이렇게 바꾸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제 바꿔봅니다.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 있어요. 실패하면 또 다른 논문을 읽어서 다르게 또 실험을 해보면 돼. 근데 만약에 성공을 했다? 뭔가 그리고 특히 이런 저희가 하는 합성 같은 거 하는 분야에서는 합성한 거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분석기들을 활용해서 냅다 분석을 진행하다 보면 어느새 R&E 발표회가 다가올 겁니다.
이제 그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논리적으로 발표를 하시면 되고, 또 여러분들이 뭔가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은 얘네들을 어떤 촉매, 어떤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얘네들이 촉매하는 거다. 그래서 측정해 봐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흡착하는 기계 있다고 그랬죠. 그 흡착하는 기기에서 기체를 얼마나 흡착하냐, 이 구멍이 얼마나 많냐라는 것을 확인해 봐도 좋습니다. 뭐 보통 이런 식으로 연구가 진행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 네, 그래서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각났는데 앞에 설명했던 연구보다는 확실히 이해하기가 쉽고 짧을 거예요. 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누굴 것 같아요? 한태윤 맞습니다.
니네 너무하다 진짜. 니네 너무하다.
그래서 일단 제목 한번 읽어보세요. 바나듐 redox 흐름 전지의 효율 증가를 위한 membrane 탐색. 일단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laughs> 그래서 이 바나듐 redox 흐름 전지는 말 그대로 흐름 전지예요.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지인데
이게 세워서 세워서.
많아요. 태양? 태양은 신재생 에너지죠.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에너지원이 뭐죠? 그렇죠. 화석연료예요. 근데 이 화석연료는 화석연료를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써 기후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고 에너지 수요가 급증하면서 화석연료도 점점 고갈이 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중요해지는 건 신재생에너지죠. 그래서 이 신재생에너지의 단점은 원하는 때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없다는 점이죠. 태양이 저희가 원하는 때에 막 뜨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 ESS, Energy Storage System이라고 합니다. 이 ESS는 에너지의 소모량이 작은 때에 에너지 발생하는 에너지를 저장을 해놨다가 에너지가 필요할 때 공급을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저장을 했다, 저장을 했다 공급을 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시스템인데 대부분의 2차 전지가 이 ESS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에너지를 유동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화석연료가 있고 신재생 에너지가 있는데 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쓰이는 게 배터리죠. 배터리 하면은 어떤 배터리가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여러분 뉴스에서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 사고 본 적 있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상당히 불안정해요. 안정성이 낮아요. 이 ESS의 가장 중요한 점은 대용량 에너지 저장인데 리튬이온 배터리는 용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폭발을 할 위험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려를 하고 싶은 게 이 안정적인 RFB, redox flow battery라는 거예요. Redox 아시나요?
Redox가 산화환원이란 뜻이에요. 그냥 영어로 한 거고요. 그래서 이 RFB는 양극과 음극에서 각각 산화와 환원이 일어나서 이 전자를 순환을 하게 함으로써 에너지를 저장을 하는 배터리인데, 여기서 보면 이 RFB는 대용량 에너지 저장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 전해액을 전자가 순환하는 곳과 따로 분리를 해놨어요. 여기 오른쪽과 왼쪽에 보시면 이 electrolyte라고 써있는 데 있죠? 이게 따로 분리를 해놓은 탱크인데 이론상으로는 이 탱크를 무한대까지 늘리면 계속 계속 에너지를 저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separator 보이시나요? 양극과 음극을 이렇게 분리를 함으로써 서로 섞일 위험이 적어지기 때문에 서로 섞이면은 이 배터리의 효율이 감소되거든요. 이 감소가 될 우려가 적어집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 VRFB를 이용해서 VRFB의 상용화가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VRFB를 아주 간단히 설명하자면 일단 바나디움 redox flow 배터리예요. 바나디움의 산화 환원을 이용한 건데 말 그대로 바나디움만 이용한 거예요. 왼쪽에 보시면 바나디움 5가랑 4가가 있고 오른쪽에는 2가랑 3가가 있어요. 얘네 둘끼리 서로 쌍을 이루어서 산화 환원이 일어나면 그렇게 에너지가 저장되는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ion exchange membrane 보이시나요? 이 ion exchange membrane에 의해서 양극과 음극이 분리가 되는데 저희는 이 membrane이 이 배터리의 성능과 효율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membrane에 집중을 해서 이 membrane을 개발을 시켜보자가 목표였어요. 그래서 membrane은 ion exchange membrane이 대표적이에요. 그래서 이 membrane이 물을 흡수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채널, 통로를 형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membrane에 붙어있는 작용기와 반대되는 전하를 가진 이온들이 통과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cation, anion, exchange membrane이 있는데 cation 양이온, anion 음이온이죠. 그래서 음이온의 작용기를 가지고 있는, 음전하의 작용기를 가지고 있는 membrane은 cation을 선택적으로 투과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이온만 투과가 되고 음이온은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5가지 membrane에 대한 VRFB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VRFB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membrane이 Napion이라는 membrane인데 이 친구가 효율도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안정성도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단점이 가격이에요. 비싸요. 그래가지고 상용화를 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여러 가지 membrane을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어떤 게 가장 효율도 좋고 가격도 낮을 것인가 라는 주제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사진 보이시나요? 어? 아이고야.
참가 수준.
호스 보이죠? 이 호스를 전지에 연결하고 여기 탱크에다가 바나듐 전해액을 담아두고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 실험할 때는 안전이 제일 먼저입니다. 제가 이 호스를 빼다가 저 바나듐 전해액이 눈으로 들어갔었어요. 저 바나듐 전해액이 눈으로 들어갔어서 바로 안과를 갔는데 다행히 산성용액이라 괜찮았다. 만약에 염기성이었으면은 진짜 눈 다쳤을 수도 있었다고 조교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러분은 꼭 안전하게 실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셀을 조립을 한 다음에 일단 첫 번째 하루 동안 순환을 시킵니다. 이 하루 동안 순환을 시킨 다음에 임피던스라는 기기를 이용해서 측정을 해요. 이 임피던스로 저항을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임피던스 측정이 끝난 다음에는 충전과 방전을 반복해서 7일 동안 50사이클을 구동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임피던스 결과인데 임피던스로 ohmic resistance, 저항을 도출할 수가 있어요. 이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그 결과이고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온 전도도가 높으면은 효율이 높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 R 값이 ohmic resistance, 그리고 A가 그 membrane의 면적, 그리고 D가 membrane의 두께, 이 값들을 대입해서 이온 전도도를 구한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SF600이 월등하게 높죠? 그래서 SF600이 아까도 말했지만 다공성이에요. 다공성이면 바나듐 투과도도 높지만 이온 전도도도 높다. 참 좋으면서도 나쁜 특성인 거죠. 그리고 HCM 같은 경우는 rigid backbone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설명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 rigid backbone이라는 게 있어서 이것이 이온의 이동을 저해해서 낮은 이온 전도도가 나타나고요. HAM1과 HAM2, 음이온이 양이온보다 좀 느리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음이온이 좀 더 낮은 이온 전도도를 보이는 게 당연한데, 여기서도 AM2는 CM보다도 높은 전도도를 나타냈어요. 아까도 참 이상한 불균일성을 의심했던 친구인데 있잖아요. 거기다 보드마카로 저는 써요. 그거를 계속 써봐야 그게 기억에 남고 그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거든요. 저랑 제 룸메랑 둘이 같이 쓰면서 서로 가르쳐주고 이러면 재미도 있고 기억에도 잘 남고 그렇거든요. 이런 방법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각자 alkene, alkyne, alkane, alkene, alkyne 그리고 뭐 carboxylic 유도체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각각의 종류체마다 고유한 반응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래서 alkene은 무조건 nucleophilic addition 반응에서 파생된 그 반응이 쭉 가요. 아, 그러니까 이해 못해야 돼. 이해 못해야 돼. 그냥 그 <laughs> 생각이 그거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유기화학에서는 화합물의 종류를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누거든요. 그 나눈 것들마다 고유한 메커니즘이 하나씩 있어요. 그 하나씩 메커니즘이, 그러니까.
I can은 더해지는 건데 너희 인생의 취소가 될 수 있는.